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정말 쉽고 맛있는 초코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초코케익 믹스 한 개, 물 반 컵, 계란 한 개가 필요합니다. 케이크 만들기 전에 종이틀 먼저 조립해 볼게요. 옆면을 만들어 볼게요. 긴 종이의 끝부분을 잘 보고 접어줍니다. 그리고 반대편 끝부분 홈에 끼워줍니다. 안쪽을 보고 접힌 것을 다시 펴줍니다. 가위집 부분을 안으로 접어 넣습니다. 그리고 동그란 종이에 하얀 부분이 위로 오도록 넣어줍니다. 이제 만들어 볼게요. 스텐볼과 거품기도 준비하세요. 스텐볼에 물 반 컵을 넣고 계란 한 개를 깨 넣고 거품기로 풀어줍니다. 초코케익 믹스를 넣고 거품기로 저어 매끈하게 섞어줍니다. 연두색 비닐 속에 들어있는 오일을 넣고 매끈하게 저어줍니다.
미리 준비해 놓은 종이틀에 담아줍니다. 윗면을 평평하게 정리해 줍니다. 반드시 반드시 밑면에 손바닥을 넣어 조심히 들어야 해요. 접시에 올려줍니다. 전자레인지에 넣고 문을 닫은 후 사 분 동안 돌려줍니다. 다 만들어졌네요. 십 분 정도 식힌 후 나무판이나 도마에 놓은 후 띠의 중간에 점선을 따라 조심조심 떼어줍니다. 케이크 밑면의 가위집 부분을 바깥으로 빼줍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부드러우면서 초코 맛이 정말 진한 초코케이크. 정말 빠르고 간단하죠? 초코케이크는 이제 집에서 만들어 드세요. 초코케이크는 커피나 우유가 잘 어울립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